어수룩하지만 항상 모든 일에 진심인 첫째 김용구, 어디서나 사랑받고 공부도 잘하는 여동생 김예지, 항상 과묵하고 엄격하지만 가족에게 헌신하는 아버지 김경식, 항상 자신에겐 검소하지만 자식들에겐 아낌없는 어머니 박경순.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사랑을 찾아 떠나겠다던 아들 김용구에게 일어난 가슴 시린 러브스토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행복한 우리 집. 사 인 가구가 이제 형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남매니까 저리 가라고 할게요. 음, 저리 가, 저리 가. 말 걸지 말고 잘 비켜. 저리 갔습니다. 역시 오빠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죠?
오빠가 뭔지 모르는 듯하다.
저는 다 필요 없고 여자 꼬시러 가겠습니다. 저는 카사노바의 삶을 살 거니까요. 저리 가, 저리 가. 나가야 되니까. 야, 너도 나가는 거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여자를 꼬시러 가볼까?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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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저기 해변가로 가면 되겠다. 해변가로 가면은 이쁘신 누나들이 많을 것 같은데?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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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이 정도 외모, 외모면은 여자 다 꼬시지. 일단 펀치기계 나의 힘을 보여주겠어. 용구 세다! 역시 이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비둘기 구구구구구구. 안녕. Hello. 안녕.
드디어 첫 여성을 만나 개수작을 꺼는 모습이다.
우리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착각이다.
일단은 데이트 할래? 만나자마자 데이트 박아버려. 어? 저기요, 데이트 할래? 너의 취향은 뭐니? 어? 나랑 대화하기 싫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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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흠, 임자가 있었구나.
안 맞은 게 다행이다.
딴 데 가봐야 되겠다. 핫둘 핫둘 핫둘. 어? 너 이쁠 것 같다.
금세 마음에 드는 여성을 찾았나 보다.
낭만적으로 인사하기. 예? 예? 파니니 하나만 주세요. 맛있어. 하나 더 먹을까? 맛있어. 맛있네. 어? 어 뭐야? 어, 집에 난 불이 완전히 진압되었습니다. 집에 불났어. 집에 가야 돼. 제 피부가 노래. 황달인가봐. 빨리 가자. 괜찮아? 집에 탐내나 탔네. 킁킁. 어, 여기 진짜 탔네. 화재 났어 여기. 슥싹 슥싹. 괜찮아? 볼일 없, 별, 별일 없어? 저리 가. 는 구라. 다시 여자 꼬시러 가볼까? 멍멍아 안녕. 어, 어, 어 미안.
걔도 등신은 알아보는 걸까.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아줌마.
그 와중에 눈은 높은 용구씨.
Hey, what's up? 나의 애교를 받아라. 예? 사랑의 본질에 대해서 토론하실래요? 예? 왜 자꾸 피하는 것 같죠? 저도 앉을게요. 같이 가. <laughs> 잠깐 지금 도, 도망가려다가 다시 앉은 것 같은데? 우리 시간 되면 커피 한잔 하실래요? 어, 우리 여동생이 착하네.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 언제든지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근데 난 지금 못 이겨낼 것 같아. 자꾸 도망가. 결혼하셨어요? 뭐지? 아, 나 데이트 약속 있었지? 안녕히 계세요. 오, 이쁜데? 뭐야? 나 데이트 약속 아니었어? 이 남자들은 누구야? 왜 따라가는 거야? 어, 여기가 핫플이었네? 아, 파티! 나 파티 왔나봐.
곳의 데이트 약속은 까먹었나 보다.
신뢰를 주자.
신뢰가 아니고 실례였을까.
결혼했습니까? 지적이고 전문성 있는 태도로 다가가면 좋은 느낌이 든다. 아, 힌트가 있었어. 케이팝 엔터주에 대해서 토론하기. 계속 이렇게 에스파는 이뻐도 되는지. 뭔가 뭐야? 피한 거야 나? 케이팝 엔터주 재밌게 얘기했잖아 우리. 왜 왜 자꾸 왜 왜 왜 따라오지 말라고 한 거야 방금? 데이트 신청만 받아주면 갈게요.
결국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 피해자.
아, 아.
눈치는 밥 말아 먹은 것일까.
아, 자, 안녕. 살갑게 굽기. 안녕. 아, 좀 약간 정상적인 루트로 가보자. 좀 더 로맨틱하게 가보자. 어, 어, 왜 도망가는 거야 자꾸? 저리 가. 내가 노래 부를 거야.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나 울적해. 슬퍼. 난 슬플 때 핫도그를 먹지.
옹수죠?
없어? 이런. 아, 시원하다. 자러 가자. 야, 여기서 자? 너 왜 노숙을 해? 김용구님의 소문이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화제의 소문은 바로 패션 감각이 괴삼. 아닌데, 나 멋있는데. 깼어? 내 사랑은 어디에도 없는 건가? 일단 집에 가서 재정비하고 올게요. 용돈도 좀 받고. 일단 좀 자. 뭐해? 왜 아빠랑 갑자기 싸워? 싸우지 말고 너 밥 먹어. 밥. 밥이 너무 배고파 너. 밥 먹고 자. 누가 물을 이렇게 틀어놔 터졌어? 아들 아빠에 앉으니까 바로 일어나는 거 봐. 사이가 별로 안 좋나 봐. 설거지는 해야지. 아, 잠깐만, 고장났잖아 저기. <laughs> 버려 그냥. 접시를 그냥 버려. 그래, 이거라도 수리해가지고 이쁨을 받자. 아빠 나 이거 수리하고 있다. 칭찬받겠지? 자러 가볼까? 잠옷으로 갈아입고. 여동생이랑 같이 자? 우리 용구 잘 잔다. 오구오구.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행복할까? <laughs> 꿈꾼다 쟤. 꿈꾼다. 어, 악마, 악몽이, 악몽이 주식 떨어졌어? 어이구, 역시 여동생은 바른 생활을 살고 있구나. 되게 빨리 일어나네. <laughs> 뭐야, 넌 정신 좀 차려 임마.
화성 개끄니까?
우주여행 가는 꿈을 꾸고 있어? 일어나. 너도 씻자. 우리 용구 씻을 때 나비 넥타이는 빼야지. 나비 넥타이. 우리 용구 목욕할 때 인형도 띄워놓고 하네. 야, 여동생 나가. 오빠 샤워하고 있잖아. 나가기 전에 밥도 좀 먹고 요리를 하자. 너 요리할 줄 알지? 아침이니까 달걀 토스트 먹자. 좋다. 넌 요리 잘하지? 요, 요리는 할 줄 알지? 뭐, 뭘 만든 거야? 토스트를 빵까지 만드니? 설미? 설마? 비빔밥은 왜 꺼내 갑자기? 너 뭐하니? 요리하다 말고 비빔밥을 왜 꺼내 먹니? 저 불나는 거 아니니? 어, 너 맛있어 보인다 그거. 나도 한 입만. 너 저거 이거 안 꺼도 돼? 너 네가 넣은 거잖아 저거. 야, 오늘은 오, 이쁘다. 활기차게 인사하기. 이쁘다. 동네 맛집 공유해드릴까요? 친절해 보인다는 생각에 밝게 다가갔는데 좋은 선택이었다. 어? 잘 될 것 같은데 이거? 오, 하트 하트. 웃긴 얘기로 좀 더 그녀를 웃게 만들어주겠어. 비오는 날 먹는 햄은 뭐게요? 정답은 스팸. 예? 어, 같이 할 만한 취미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 어, 어, 그쵸. 우리 같이 할 만한 취미가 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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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약간 로맨틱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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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통하는 것 같아요. 공통점 더, 더 찾아보려고 노력해볼게요. 그, 그, 어, 피자, 피자 좋아하시나요? 햄버거, 치킨, 치킨 좋아하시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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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의 모든 것은 저마다의 아름다움이 있어요. 마치 당신처럼요. 아름다우십니다. 아, 근데 이렇게 갑자기 물어보기 좀 그런데 결혼은 하셨는지.
미혼이시구나. 어, 함께 데이트 하실래요? 이쯤 되면은 우리 이제 데이트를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가치관이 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아직 그럴 생각이 없으시구나. 그러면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어, 가치관에 대해서 어떻게 같이 가봐요. 가치관, 같이 가, 가치관. 아, 잠깐만, 얘 목에 나비 문신 있는데? 아, 꽃 문신, 문신이 있는데? 괜찮아, 착해 보이니까. 제가 피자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꾸 가시려고 하는데, 그 즉 피자를 만들려면은 이제 소스가 필요해요. 시크릿 소스, 제만의 시크릿 소스인데 알고 싶으시죠? 그거를 알려면은 민트 초코를 좋아하셔야 되는데요. 민트 초코가 들어간 <laughs> 피자 먹어보셨나요? 어, 민트 초코 좋아하시는구나. 그렇다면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 데이트 한번. 이마에 뽀뽀 박아버리기. 어, 어. 당신 같은 사람을 기다렸습니다. 고백해. 어? 사랑과 우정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서로의 연애관을 우리 한번 공유를 해볼까요? 제가 너무 급했던 것 같으니까 그걸 제가 맞춰가겠습니다. 우리 류서희씨, 어, 일단은 친구까진 됐어요. 그렇다면은 당신의 의상이 이쁩니다. 좀 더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같이 할 만한 취미부터 물어볼까요? 우리 취미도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 서로의 결혼 관념은 어떻게 마, 맞을까요? 애는 몇 번까지 생각을 했고, 저는 남자 하나 여자, 어, 이것도 맞아요. 우리 데이트해요. 우린 천생연분인 것 같아요. 데이트하자. 예! 아싸, 데이트하러 가자. 룰루랄라라. 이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우리 류서희 어디 갔을까? 류서희 저기 있다. 서희야, 잘못 봤습니다. 여기 있다. 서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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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데이트 기다렸어. 엄청 기다렸다고. 이거는 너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한번 물어볼게. 오늘 나 바뀐 거 없는 거 같니? 좀 바뀐 거 없어? 나비 넥타이가 좀 약간 삐뚤어지게 차긴 했는데 이거 알아봤으려나? 어, 일단 우리 손만 좀 잡고 대화를 해볼까? 우리 손, 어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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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한다. 어, 그렇다면은 이쯤 되면은 우리 이마에 뽀뽀해도 될 것 같아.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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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떨린다. 잠깐만. 사랑해, 사랑, 사랑해. 어, 하트가 뿅뿅. 썸이다. 우린 내 사. 너 누구랑 대화하니? <laughs> 너 네 여자친구 저기 간. 일단 밥부터 먹어. 아, 나, 나 왜 이렇게 불안해. 밥부터 먹어. 밥을 같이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일단 나 혼자 먹으러 가. 밥부터 먹어. 내가 좋아하는 파니니 야무지게 먹어야지. 도망가진 않겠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내 사랑 어디 갔지? 잠시 나 파니니 먹고 왔는데 내 사랑 안 돼, 안 돼, 내 사랑. 화장실 가야지. 여자 화장실이었어. 여자친구한테 문자 보내야 되겠다. 어, 잠깐만, 선물? 이 문자를 받았다면 선물이 잘 도착했겠지? 고민해서 고른 선물이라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혹시 몰라서 배송 정보도 같이 보내서 확인해줘. 가자 가자. 집으로 가, 집으로. 선물 보낼 때 서희가 서희가 선물 보냈어. 이 결혼 각이야. 앉아 쉬어. 낮잠 좀 자고 있어봐.
평화로운 시간이어서 너와 데이트를 하다니 기뻐. 행복이 손에 잡힐 것만 같았어. 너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 시간이 멈춘 듯 온 세상이 고요해졌어. 미쳤다. 결혼이다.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엄마, 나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것 같아. 조만간 결혼도 가능할 것 같아. 오빠, 니가? 니 주제? 키키? 쿠쿠루핑뽕? 허세죠? 허세죠? 구라죠? 농담도 잘해 우리 여동생. 뒤질려고 여자친구 만나러 가볼까? 어, 어 택배 여기 있다. 여자친구가 보낸 선물 두둥탁.
기분이 좋은 용구 씨였다.
지구본을 보내서 무슨 의미일까? 저 세상 끝으로 꺼지라는 소리일까? 아, 우리 신혼여행지를 고르자는 거겠지? 정리하기. 야! 그 정리하기가 아니잖아. 쓰레기통에다가 버리면 어떡해. 아, 여자친구 만나러 가야지. 차 한 대 뽑을까? 캐스퍼 하나 뽑을까? 바로 일시불로. 일단 차 생겼으니까 한번 셀카 빡. 나의 첫 자동차 붕붕이. 차를 타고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볼까? 부릉부릉 부릉부릉. 내가 면허가 있었던가? 놀이동산 한번 구경이나 가볼까? 일단 나는 여자친구가 있지만 한 명만 사귀라는 법은 없잖아. 점원을 꼬셔버려? 어, 오늘 우, 운영하네. 오늘은 회전목마 타자. 아, 이거 여자친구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이거는. 뜨뜨뜨. 한대영서 한대영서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한대영서. 여자친구랑 오기 전에 한번 어느 정도 무서운지 내가 사전 답사로 한번 타봐야 되겠어. 워워워워워 워, 어, 멀미나요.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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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아니네. 어, 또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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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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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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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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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날 집어 던졌어. 어, 속이 메스꺼워졌어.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 그녀에게 문자가 왔어. 그녀에게 답사 왔다고 말을 해줘야 되는데. 어, 어, 예. 이거는 우리 서희랑 같이 타면은 손을 잡을 수 있을 것만 같아. 어, 우리 서희가 아니었어. 예지였는데 우리 여동생인데? 아, 여자친구 문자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너가 그러는 걸까? 추러스 같은 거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어, 음식점 다 문 닫았어. 뭐야? 어, 어, 케이크가 먹고 싶은데 먹으러 가. 어디서 먹을 수 있나? 문 연 데가 없는데? 물 마시니? <laughs> 배고픈데 물을 마시니 너? 집에 가서 잠이나 자라 빨리. 집 가서 잠이나 자라. 집 가서 자야지 왜 여기서 자니? 아, 집 가서 자야지. 너 뭐니? 용구야, 너 도대체 뭐니? 근데 왜 여자친구는 왜 문자가 없지? 이게 설마 잠수 이별?
그걸 지금에야 깨달았다고 한다.